출애굽기 이십육 장 십오 절 너는 시팀나무로 성막에 쓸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널판의 길이는 십 규빗이 되게 하고 한 널판의 폭은 일 규빗 반이 되게 하며 널판 한 개의 장부 두 개를 내어 서로 가지런히 연결시킬지니 너는 성막의 모든 널판에 그렇게 할지니라. 또 너는 성막에 쓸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향한 널판에 스무 개의 널판을 만들고 스무 개의 널판 아래 은받침 사십 개를 만들고 이쪽 널판 아래 두 부장, 두 장부에 맞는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장부에 맞는 두 받침을 만들 것이며 북편에 있는 성막의 두 번째 편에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지니 거기에도 은받침 사십 개를 만들고 이쪽 널판 아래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도 두 받침으로 하며 너는 서쪽을 향한 성막면들을 위한 널판 여섯을 만들고 너는 양쪽 면들에 있는 성막의 모퉁이들에 쓸 널판 둘을 만들되 아래에서 서로 이어지게 하고 위에서도 그 머리가 한 고리에 이어지게 하여 두 모서리에 그렇게 할지니라. 그래서 널판이 여덟 개가 되고 그 은받침은 열여섯 개가 될 것이니 이쪽 널판 아래 두 받침이며 저쪽 널판 아래도 두 받침이니라. 아멘.